채상병 순직 사건. 해병대 최고 지휘관이었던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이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12일 오전 김 전 사령관은 서초동 특검 사무실에 도착했지만 VIP 경로설을 왜 번복했는지 묻는 질문에는 답하지 않고 조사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직권남용과 권리행사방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 전 사령관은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대통령 경로를 처음 전달한 인물입니다. 그는 조사에서는 부인했지만 구속 전 신문에서 입장을 바꿔 경로설을 인정했습니다. 특검은 이번 조사에서 그 진술을 재확인할 방침입니다. 같은 사건으로 박진희 전 국방부 군사보좌관도 이틀째 조사에 출석했고 송호종 전 대통령 경호처 부장 역시 증언 위반 혐의로 소환됐습니다. 사건은 점점 여권 핵심 인사들로 번지고 있습니다. 채상병 사건, 외압과 책임 공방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정치 사회 이슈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